네. 이게 여러분 이명준, 한성현 한국성평화연대 대표의 페북인데요. 국힘은 교사노조라는 위장 전교조를 응원할 때가 아닙니다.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건 이제 화면 내려주시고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. 여러분 인헌고 사태 있죠. 인헌고 사태. 인헌고 사태가 벌어졌을 때 지금 여기 있는 이명준 대표하고 김아랑 지금 관악구, 아니, 인호구나. 최인호 관악구 의원하고 김아랑 지금 군대가 있는 국군장병 김아랑하고 이 세 사람이 이제 내가 아직도 기억나요. 맨 처음에 이제 <laughs> 인헌고에서 이런 일이 있는데 우파들 아무도 신경 안 쓰냐 그러고 제가 난리를 쳤는데 그거를 바로 가세연에서 받아가지고 얘기를 하고 신문기사가 나면서 난리가 났죠. 그래서 이거는 뭐 제 자랑이지만 아무도 그게 맨 처음에 이걸 이슈화 시켰다는 걸 나라는 걸 많은 분들이 까먹고 있던데. <laughs> 근데 이제 이런 전선이 쳐졌죠. 그래서 이제 전선을 찾아갔는데 그러고 나가지고 이 친구들 고생 많이 했어요. 저도 또 여기저기 전선이 있어서 전선에 네, 요번에 전장연 같이 아씨 이거 어쩔 수 없네 하고 제가 직접 전선을 내서 남아가지고 전투를 벌이는 일은 흔하지 않은 일인데 어쩌다 그렇겠네. 그때 이제 여명숙 대표 뭐 제가 강 변호사를 실제로 얼굴을 본 것도 이 장소에서 처음으로 봤었고 그래서 그랬었는데 그랬었죠. 이제 그 인헌고 사태 다들 기억을 하실 겁니다. 그때 이 친구들이 싸웠던 거 그때 빨간 머스탱 교사 기억나시죠? 그래서 이 명준이하고 인호하고 화랑이하고 싸우고 있었던 그 전교조 교사, 그 전교조 교사가 전교조 권력투쟁에서 어떻게 됐는지 갑자기 전교조를 나와서 그 인헌고 사상 사태의 사상 주입 사태의 주범이었던 분이 나와서 단체를 만들었어. 그 단체를 만들고 전교조를 욕을 하는데 이게 여러분 그랬는데 이 사람의 그 내용이나 주장하는 내용들이나 그때 보면 전교조하고 많이 다른가, 반성을 했는가, 자기의 제가 전교조 활동을 했었던 거에 대해서 그래서 부정을 하고 있고 뭐 그런가, 이게 약간 애매하단 말이에요. 또 하나의, 그러니까 명준이하고 인호하고 이쪽에서는 그러니까 또 하나의 전교조를 만들었을 뿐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를 다시 화면을 켜주세요. 배현진 의원하고 김기현 후보가 이걸 응원을 하고 있죠. 제가 김기현 후보한테 이게 제가 어저께부터 막 개 지랄을 하잖아요. 찍어는 드릴 텐데 당신들은 도저히 답이 없다. 국민의힘 등신 같은 것들아 라고 제가 막 쏴붙인 원인이 된 내용이 이겁니다, 여러분. 화면 꺼주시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 피아 구분을 못하죠.
피아 구분을 못하고 이게 전선에 선다라는 게 여러분 전선에 서면요 정치가 복잡해 보이지 않아요. 제가 이제 전선이란 말을 많이 쓰는데 전선을 보면 딱 누가 보인단 말이에요. 저 인간을 막는 게 <laughs> 그렇게 뭐 전장에 나오면 박경석에 맞서는 거, 뭐 그러면 저기 빨간 머스탱 교사에 맞서는 거, 이렇게 딱 전선이 쳐진단 말이에요. 그렇게 전선을 이렇게 치고 싸우다 보는데 뒤에 왔는데 내가 싸우고 있는 사람을 우리 편이 응원하고 앉아 있어. 그러면 매가리가 풀리는 거거든요. <laughs> 매가리가 풀리는 거죠. 이거 지금 아마 이쪽에서도 깜짝 놀래가지고 조사하고 있고 뭐 하고 있다고 하는데 다들 지금 머가리가 있고 정신 좀 차리길 바란다. 전장연 때도 그렇게 박경석 편드는 인간들이 국힘 내에서도 많더니 여기서도 이게 빨간 머스탱 교사가 뭐 하나 했다고. 그래서 제가 오늘 페북에도 썼지만 포장지가 있잖아요. 포장지가 좀 럭셔리하게 꾸며놓고 단체 좀 사람 좀 모이고 제대로 된 뭐 단체 꼬라지를 가지고 있고 이런 식으로 해주면 포장지를 만들어 놓으면 그 안에 독약이 있는지 뭔지도 구분하지 않고 무조건 처먹는 이 병신 같은 국힘 이거 정말 짜증나서 못 봐주겠고, 제가 국힘한테는 정말 전선 개념 좀 제대로 좀 알려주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저번 총선에 백태웅을 공천하려고 했다는 거 아니야. 그 조국을 그렇게 수호하고 앉아있는 사노맹 그거를 국힘 그거로 하려고 하질 않나. 민주노총에서 요번에 그 진한 색깔의 김영동 의원이 국회의원이 돼서 대구 경북의 국회의원이 돼 있질 않나 이런 사태가 벌어지는데 <laughs> 김혜지 의원 같은 사람이 국회의원 돼서 있고, 그거 뭐예요? 옛날에 그 필리핀 출신의 무슨 이거 자스민 그런 사람 해가지고 정의당 가게 만들고, 도대체 여기는 자기네들이 뭐가 보수인지에 대해서 이렇게 모르는구나. 네, 경악을 합니다. 이거는 정말 제 입장에서는 뭐 여러분들은 생각이 다르실 수도 있고 제가 생각을 강요하는 건 아닌데, 인헌고 사태를 일으켰던 그 사상교육 주입 교사를 이렇게 배현진, 김기현이 응원하고 있는 건요. 못 봐주겠어. 일단 이 얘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